닮음의 활용. 자, 축척이란 실제 길이를 일정하게 줄인 비율을 뜻합니다. 그래서 실제 거리분의 지도상의 거리로 표현하는 것이 축척입니다. 그래서 축척의 문제를 풀 때는 비례식을 세워주는 게 가장 쉽게 푸는 방법인데, 예제 일을 보면 백분의 일 지도에서 실제 거리가 오 킬로미터일 때 지도상에서는 몇 미터인지 구하는 문제. 그럼 비례식은 지도상에서 일일 때 실제는 백, 그렇다면 지도상에서 X일 때 실제는 오 킬로미터. 그래서 단위는 전항과 후항을 같게 맞추어 줍니다. 그럼 X는 백분의 오 킬로미터가 되어서 이것을 미터로 고치면 바로 오십 미터가 됩니다. 두 번째 예제는 사십분의 일 지도에서 지도상의 사 제곱센티미터에 해당되는 실제 넓이를 구하는 문제. 우선 비례식은 일 대 사십이 되지만 우리는 넓이이기 때문에 닮은 비를 제곱시킨 일의 제곱 대 사십의 제곱으로 봅니다. 그럼 지도상에서의 넓이는 사 제곱센티미터. 그래서 실제 넓이를 x제곱센티미터라고 하면 x의 값은 천육백 곱하기 사 제곱센티미터인 육천사백 센티미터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실제 넓이는 육천사백 제곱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축척 문제는 비례식을 이용해서 풀어주는데, 길이에 비면 닮은 비를 그대로 쓰고 넓이에 비면 닮은 비를 제곱해서 비례식을 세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단위는 전항과 후항을 같이 맞춰준 후에 문제에서 묻는 단위로 한 번 더 환산해주면 됩니다.